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아내 요아입니다. 오늘은 찜, 국, 볶음, 압력 요리, 요거트까지 한 번에 해결되는 인스턴트팟 듀오 시그니처를 소개해 드릴게요. 인스턴트 브랜드는 2011년 북미에서 처음 출시된 브랜드인데요. 현지 미국 소형 가정 넘버원으로 북미의 모든 가정에서 인스턴트팟이 없는 것을 찾기가 더 힘들 정도로 북미의 많은 가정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랍니다. 인스턴트 브랜드가 멀티 압력 쿠커를 출시하면서 홈 쿠킹 열풍을 일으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인스턴트팟은 아주 핫했는데요. 바쁜 현대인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분석해서 짧은 시간 안에 건강한 음식을 만들 수 있는 제품들을 지속적으로 개발해오고 있다고 하네요. 인스턴트팟 듀오 시그니처 화이트는 압력 요리, 찜, 볶음, 밥, 슬로우 쿡, 요거트, 수비드 요리, 케이크 등 이 제품 하나로 모든 종류의 요리가 가능하다는 점이 장점이에요. 고구마 같은 경우 압력 모드에서 10분만 돌려도 맛있게 쪄지고요. 맥반석 계란은 물 400ml에 소금 한 큰술을 넣고 솥에 부어준 다음 압력 모드에서 50분 정도 돌려주면 되는데요. 사용자 설정 모드에서 다이얼을 돌리면 시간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분리 가능한 스테인리스 소재의 내솥과 압력 장치로 세척 시 완전 분해 가능하고요. 식기세척기 세척이 가능하기 때문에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사용 가능해요. 재료를 냄비 용도로 볶을 수도 있기 때문에 다른 조리 도구를 사용하지 않고 한 번에 원팟 요리가 가능하며 설거지 개수도 줄이고 요리 과정이 간편해지겠더라고요. 또 인스턴트팟 시그니처 화이트는 음식이 조리된 후 자동 보온 기능 설정으로 주방에서 다른 일을 하면서 음식을 조리할 수 있답니다. 이번에는 아롱사태를 압력 모드에서 삶아봤는데요. 보통 냄비에서 삶으면 1시간 반 이상을 삶아야 하는데 인스턴트팟 시그니처 화이트 압력 모드에서는 50분만 조리해도 맛있게 삶아지더라고요. 압력으로 조리해서 그런지 조리 시간이 짧다는 점도 인스턴트팟 듀오 시그니처 스노우 화이트의 장점이랍니다. 맛있게 삶겨진 아롱사태를 썰어놓은 부추 위에 올려줬어요. 그리고 사골 육수를 부어준 뒤 끓이면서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사이즈는 두 가지 제품으로 필요에 맞게 선택하여 구입하면 되는 인스턴트팟 듀오 시그니처 스노우 화이트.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